사배율 필요해?
카고팔이잖아. 필요하겠지?
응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누구 있어?
놀래키기, 놀래키기.
아, 진짜.
후후. 없는데? 카고팔?
있어.
아, 총알이었구나.
나 죽었어. 나 오빠, 나 진짜 죽었어.
뭐야?
안녕.
아, 뭐해! 뭐야,
아, 나 화염병 <laughs> 화염병 때문에 죽었어.
아니, 뭐 한 거야, 이거? 아, 뭐야, 진짜. 미치겠네. 아이씨. 아, 어떻게 반응해야 돼, 이거.
나 일부러 오빠 놀래키려고 난 수류탄처럼 그냥 펑 하고 죽을 줄 알았다? 근데 화염병 안에 있으니까 이게 계속 몸에 붙어서 죽은 거야, 그냥.
했잖아. 아, 당황했다. 어떻게 해야 돼?
애들 안 봤겠지? <laughs> 스스로 화염병에 자살한 놈.
애들? 봤을 때?
진짜 웃겨.
여기.